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사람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메뚜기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한 선지자에 대해 알아볼까요? 바로 성령의 선지자 요엘입니다. 요엘은 남유다 왕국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사역했던 선지자입니다. 요엘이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요엘서의 시작은 놀랍게도 메뚜기 재앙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남유다 땅에 전례 없는 메뚜기 재앙이 찾아왔어요. 곡식은 모두 사라지고 포도나무는 말라 열매가 없고 백성은 모두 절망에 빠졌죠. 요엘은 이 끔찍한 재앙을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경고라고 했어요. 그는 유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너희는 금식하며 울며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돌아오라. 요엘이 강조한 것은 형식적인 회개가 아닌 마음의 변화, 즉 찢어진 옷보다 찢어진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요엘은 여호와의 날, 즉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날은 어둡고 캄캄하며 구름과 흑암이 덮일 것이다. 하지만 그 심판의 날은 절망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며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긍휼과 회복의 약속이 주어진다고 했어요. 황폐했던 땅은 다시 기름지게 되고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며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신다고 선포했습니다. 요엘은 다음과 같은 놀라운 예언을 하였습니다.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이것은 오순절에 성령이 임할 때 베드로가 직접 인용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요엘의 예언은 성령의 시대, 곧 교회의 시대가 시작됨을 예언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엘의 핵심 메시지는 지금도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심판의 날은 오지만 회개하는 자에게는 새로운 회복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영이 모든 사람에게 부어질 것이다. 요엘은 재앙 속에서도 희망을 본 선지자, 심판 가운데서 구원을 본 예언자, 그리고 성령 시대를 예언한 선지자입니다. 오늘 성령의 선지자 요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